안녕하세요. 전설천하TV 작가 강형구입니다. 오늘 모처럼 우리 집 들어가는 입구에 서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등월루, 제가 사는 등월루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네, 여기 조그만한 소로, 또 여기가 물이 내려가는, 저수지에서 물이 내려가는 모내미라고 그러죠. 모내미가 있고, 예, 이 접시꽃이 이렇게 만발해 있습니다. 한참 접시꽃이 이렇게 사천성 루구호, 여자가 가장인, 멀리 떨어졌죠 여기에서. 거기 중국을 여행하면서 접시꽃을 받아왔는데 여기에 쭉 이렇게 길게 심었어요. 근데 한 이 년 관리를 안 했더니 몇 송이 몇 그루가 남아서 그래도 우리 집 들어가는 입구를 잘 밝게 유월 한 달 밝게 피어갖고 있습니다. 예, 루고는 여자가 가장인데 그들은 주혼이라고 해서 자유로운 연애를 하고 살더라고요. 여자와 남자가 눈이 맞으면 여자가 생리를 시작하고, 예, 열 서너 살 때쯤 되면 방을 따로 만들어 주더라고요, 부모가. 그리고 남자는 그 여인과 눈이 맞으면 밤에 해가 지면 담을 넘어와서 문을 열어주면 함께 하룻밤을 지내고 해가 뜨기 전에 방을 나가야만 되는 법칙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는 모두 재산이나 이 모든 것은 여자의 성을 따르고 여자가 가장입니다. 그런데 인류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평생 여섯 명 정도의 그 대상을 바꾼다고 그래요. 사랑의 대상을. 근데 요새 저도 이제 육십여 년 넘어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제 퍼뜩 어제 막걸리 한잔 하면서 혼자 고민을 해보니까, 아, 내가 사랑하기에는 이미 나이가 많이 먹었구나. 그 철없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laughs> 뭐, 근데 뭐 인간이란 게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면 가장 큰 에너지가 이성에 대한 사랑의 에너지겠죠. 근데 에너지가 고갈돼 버리죠. 봄이면 물기가 잘 올라와 가지고 저렇게 꽃이 잘 활짝 필 텐데 그 나이는 지났어요. 어려서 봤던 이 포플러 나무, 포플러입니까? 이 나무가 이렇게 바람이 불면 잎사귀가 높은 곳이 막 흔들리느니 그런 게 너무 아름다웠어요. 이 나무가 이렇게 엄청나게 굵게 성장했죠.
어려서 보면 아, 이 나무와 함께 성장을 했는데 이 나무 끝 바람이 흔들리는 뜨거운 여름날 바라보면 그렇게 즐겁고 행복했는데 자기, 자기 자손들도 이렇게 많이 번창했잖아요. 이게 한 나무 있었는데 옛날에 이런 외국종 수목들을 들여와 가지고 박정희 때 우리 아주 어렸을 때 뭐 심고 막 그랬어요. 면사무소 직원들이 와가지고 나무를 나눠주고. 근데 아마 그때 심은 나무였는데 저 나무가 유독 저렇게 크게 자라가지고, 예, 많은 새끼들을 거느리고 있죠. 근데 우리 집 가는 이 조그마한 길인데 작년 재작년 태풍에 아이고 쓰러져 가지고 베어내고 그랬어요. 도무지 길을 다닐 수가 없으니까 일일구 하시는 분들이 와서 구조 요청을 했죠. 예, 여기는 물이 넘어가는 곳, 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정지된 상태입니다. 물이 내려가는, 여기가 이제 저수지죠. 농가에 필요한 농업용수를 저장하는 거. 여기도 접시꽃을 잘 심어서 쭉 들어갈 때 접시꽃이 만발했는데 이렇게 음, 몇 그루만 남아 있습니다. 복원을 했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그리고 처음에 열정이 뜨거웠는데 다 식어버리더라고요. 이렇게 하얀 접시꽃. 그때 루고 여인국에서 가져왔습니다. 씨를 받아서. 그리고 이쪽은 저수지, 화지 저수지라는 곳이죠. 고다자 못지자 연꽃이 피죠. 이것이 이제 저의 조그마한 밭, 예, 옥수수 밭. 예. 고추도 좀 심었는데 상추도 뜯어먹고, 예, 조그마한 저의 텃밭입니다. 여기에서 그 상추도 뜯어먹고 잘 먹고 자랐죠. 근데 여기는 논이고요. 개개비들이 아주 뒤적이고 있습니다. 네. 접시꽃을 보니까 루고 여인들이 생각나네요. 그들은 밤마다 축제를 벌리고 처녀 총각이 만나서 눈이 맞으면서 그날 밤 연인이 되고 아이를 낳으면 여자의 성씨를 따고, 그래서 그날 축제를 감상하면서 루고의 어떤 여인과 사진을 기념 촬영을 했던 생각이 나네요.
음, 평균 온도 십팔 도, 윈난성과 사천성 경계에 있더라고요. 아주 맑고 청정한 지역이었죠. 여기에 이제 집 가는 길에 접시꽃이 피고 있습니다. 음, 이건 이제 모싯잎이죠. 모싯잎 떡을 좋아하신 분들은 이 모시를 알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모시를 심었어요. 저기 아무도 뭐 경작할 수 없는 제방 두 개. 그런데 그게 어려서 항상 추석 때 되면 어머니가 저 모시 잎을 뜯어서 모시 잎 송편을 만들어 줬어요. 내 어머님도 돌아가셔 버리고 아파 버리니까 이제 끝난 겁니다. 그 아름답던 맛있게 만들던 김치며 국이며 밥이며 그 칠십 년대 육십 년대 가난한 사람들이 만든 반찬들의 추억은 다 사라져 버렸죠. 사람과 함께 시절도 변했습니다. 그러나 저 모시는 지금도 살아서 푸릅니다. 앞전에 우리 집에 오셨던 할머니들이 모시를 알아보고 저거 좀 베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친구가 베어서 담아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저 모싯잎 송편. 네, 이렇게 조그만한, 여기는 이제 저 산에서, 식산에서 물이 내려오면 이제 물이 내려가는 수로가 있죠. 저기가 저수지고요. 연꽃이 피는 저수지. 이렇게 다 사람도 시절 따라 가는 거고, 봄에는 몸도 부들부들하고, 근데 요즘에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렇게 언뜻 스쳐보면 뼈만 말라있는 그 앙상함이, 이렇게 가을 육십 대 겨울, 겨울에 이제 진입된 몸들은 오십 대가 넘고 숫기가 사라지고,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청춘과 어른과 노년기가 오고 사라지는 건 인생이죠. 이제 복숭아 보세요. 복숭아 이렇게 이제 많이 이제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얼른 수확을 해야 되겠는데 연삼일 비가 온다 그러니까 걱정이네요. 제때 따서 맛있을 때 뭐 먹고 또 판매도 하고 해야 되겠는데 걱정입니다. 복숭아 어제 원예 농협에 가서 복숭아 박스하고 복숭아를 팔 수 있는 것들을 주문하고 왔어요. 왜? 농부가 일을 했으니까 비료값, 농약값, 노동비 조금이라도 건져서 내년을 준비하고 또 생활을 엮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아주 잘 자랐어요. 예. 아름다울 때 연애도 하고 사랑도 해야 되는데 다 시절은 가버리고 이제 나이 먹어서 생각해보면 아, 아니로구나. 그래, 내가 망상에 사로잡혀 있었구나. 다 버려야 될 때다. 어, 몸도 안 좋고 자연 속에서 복숭아 아주 좋죠. 예, 복숭아 함께 따먹을 사람도 없어요. 다 멀리 살고 또 복숭아 몇 개 먹기 위해서 기다리지도 않아요. 돈만 주고 마트에 가면은 뭐 어마어마하게 맛있는 것이 많은데 누가 따는 그런 노력을 견디겠습니까? 망상이었죠. 저는 촌놈이라 농사꾼이라 따는 즐거움, 맛보는 즐거움 이런 것을 좀 같이 누리려고 했더니 다 가버리더라고요. 망상이고 욕망이고 생각이 달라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별로 안 좋은 게 있죠. 이런 것을 따서 아우 무슨 말랑거리네. 이제 한쪽에 기스가 나 있어 이제 흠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빨리 익어요. 그래서 달려들 수가 없죠. 맛을 좀 봐야 되겠죠. 수확할 때 거의 됐습니다. 다 시절 따라 가는 것이고 나이를 먹어서 이제 연애한다는 것도 힘든 일이고 다 그 마음만 가지고 있고. 요 지실, 탱자 지자에다가 지실, 탱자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올해 탱자가 여러 개 달렸네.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지실 할아버지라고 있었어요. 아버지한테 이러고 뭐 왜 지실이라고 했습니까? 그랬더니 탱자 지자이 탱자 열매를 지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실을 자기의 호로 썼다고 그 양반이 참 음, 젊어서 여자들도 여러 사랑하고 낭만이 있고 한량 기질이 있었는데 지실 탱자라고 자기의 호를 짓고 지실 할아버지라고 해서 혼자 살았는데 명절이 닥치면 추석이 닥치면 그 우리 할머니를 형수라고 하면서 산에서 나무를 한 짐 해갖고 마당에 부리던 그 수염이 허연 지실 할아버지가 생각나네요. 이게 지실입니다. 지실 한자로요. 예, 우리 집에 지금 복숭아도 있고 그래서 어제 복숭아 박스도 좀 사고, 예, 이제 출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게 흠이 난 것을 맛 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언제가 출하가 적기가 돼야 될까 하는데 바람이 불고 그렇습니다.
아, 세상은 허무한 것입니다. 그냥 조용히 지켜보고 갈무리를 해야 됩니다. 항상. 그렇지 않으면 크게 실수하게 되겠죠. 그리고 연꽃, 이것도 중국에서 가져온 연꽃들입니다. 연꽃들이 참 예쁘게 피어가고 있습니다. 연꽃은 연잎만 봐도 행복하더라고요. 저 넓은 품이 아주 좋아요. 아주 작은 연꽃인데 이렇게 이제 피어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름을 사랑하여. 백년, 홍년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네. 그리고 블루베리, 블루베리. 또 이것도 중국에서 가지고 온 은행나무 씨앗을 몇 개 갖고 와서 발화를 했는데 이제 봄밭에 심어야 되겠는데 어디다 심어야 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백년입니다. 이거 잎이 넓죠. 넓은 마음으로 둥글게 살아가라 하는 것을 배우죠. 주렴계 선생의 음, 애련설. 네. 그 구절이 좋아요. 황제, 황제는 당의 황실은 모란을 사랑했으나 나는 청정하게 물들지 않는 연을 사랑한다. 예? 멀리 갈수록 향기가 깊다. 응? 주렴계 선생의 그 선비 주렴계 선생의 애련설을 보면서, 아, 꼭 불교의 꽃이 연, 연은, 연꽃은 꼭 불교의 꽃만은 아니었구나. 유교의 꽃이기도 했구나. 음. 다 시절 따라 사라지는 겁니다. 목적이 없어지니 마음의 뜻도 없고, 문득 내 나이를 생각해 보면서, 아, 사랑하기엔 늦었다. 생각만 갖자. 너무 멀어. 응, 이렇게 이렇게 블루베리가 달렸습니다. 지금은 까맣게 익죠? 그럼 따먹으면 됩니다. 근데 새들이 먼저 와서 따먹어 버리더라고요. 고요한, 고요하지 않는 새들이 지저귀는 바람 부는 아침, 아침 나절입니다. 등월루에서 혼자 이렇게 우리 집 복숭아들을 감상해 보면서 음, 인생 무상을 좀 생각하는 거죠. 무상한 것이 인생입니다. 지나갈 수는 없어요. 앙상하고 깡마른 가을의 사람. 저도 이제 겨울로 접어들었죠. 나이가 또 백발이 성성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런데 뭐 청년처럼 연애를 하려고 해서도 안 되겠구나. 다 망상이구나. 스쳐 지나갔어. 응, 메마른 가을에 다 수확을 하고 결실을 <laughs> 보는데 물을 대서 그 뭡니까 그 씨앗을 심는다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죠. 예, 저기는 매실 등월로 올라와는 이 층에는 매실이 저렇게 달려 있습니다. 매실이 매실이 달려 있고, 예, 여기가 유튜브 방송실이고, 이렇게 음, 보리수들이 익어가고 있죠. 참 어려서 이런 거 한 번씩 먹으면 행복했었는데, 음, 행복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이들은 이거 안 먹어요. 맛있는 과자 먹지. 음, 맛있네요. 음. 그때가 부러워서 다 이렇게 심고 감상하는 겁니다. 그냥 아침나절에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음, 복숭아가 익어가는 시절, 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등월루의 소식, 음, 이렇게 좋아요. 복숭아 좋죠. 네, 이제 수확할 때가 됐어요. 이, 삼 일 안에 수확해서 이제 팔아야 되겠습니다. 예, 참 탐스러운 계절이 왔어요. 인생도 저도 보니까 이미 복숭아도 다 따버리고 가을 잎이 지고 있는 나이가 돼버렸는데 망상에 사로잡히기도 하죠. 우리 집 들어오는 꽃길, 오늘도 유월의 여름 잘 즐기시고 장마의 즐거운 날들, 음, 우산 꼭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삼 일 비가 온다 그러니까 농부로서는 조금 비 소식이 좋진 않아요. 얘는 이제 늦복숭아죠. 늦복숭아. 음, 늦복숭아가 또 좋더라고요. 지금 익은 건 따먹어버리면, 아, 그때 또 잎이 궁금해요. 그러면은 늦복숭아. 그래서 늦복숭아도 심고 그랬죠. 그저 사는 방법입니다. 예, 꽃이 이렇게 주르륵 심어놨었는데, 주르륵 심어놨었는데 다 이제 사라져 버립니다. 바람 부는, 비가 내리려는 유월에, 아, 좀 더 부지런히 살아야 되는데 지금 계획대로 하나가 못 움직이고 있어요. 뭐 온다는 사람도 안 올 것 같고, 그래서 혼자 묵묵히 걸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는 아침낮이었습니다. 그래도 옛날 이야기는 계속 잘 만들어야 되는데 몸도 늙고 인력도 없고 좀 재밌게 해봐야 되겠는데 그게 잘 안됩니다. 우리 전설천하 구독자분들 여름에 항상 건강하시고요. 올해 이제 복숭아가 출하되면 복숭아도 한번 잘 사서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